이 사실 원주의 이 메리트가 그래도 이 갭이 5천 안에 들어온다는 게 사실.
그렇죠. 가장. 그리고 경기도권이에요, 원주는.
그러니까 요새 그 원주에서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핵심 사업으로 하는 게 이 수도권 이 광역화 해가지고 이 대중교통을 원주랑 지금 수도권에 연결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여주에서 이제 원주까지 오는 게 이제 다 될 거고 하면 훨씬 더 원주가 수도권하고 가장 가까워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실 무궁무진하겠죠. 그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얘기하던데 원주역 10억 생각한다고? 3, 4평? 얘가 10억 나갈 거라고 얘기하던데요.
<gasps> 벌써?
그냥 딱 집어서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네? 왜냐면 원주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사실 1억 이상 피가 없었어요.
요번에 한번 더샵이 한번 찍어준 거네요.
네, 처음이에요. 처음이라서 다들 이제 당황스러운 거지.
네.
여지껏 3, 4천, 5천 요때까지는 그것도 비싸 이랬는데 갑자기 1억이 올랐어요. 근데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가야 되잖아요, 또.
아, 근데 지금 강원도에서 사실 춘천보다 원주가 뜨고 있어가지고 춘천을 갔다 왔거든요, 얼마 전에도.
아, 요즘에?
춘천은 조용해요, 조금.
네.
아직도 좀 조용한데 지금 원주랑 분위기가 조금 많이 달라요.
아,
춘천이 지금 피 뭐 3억 찍고 뭐 7억 찍고 이거는 가격은 어쨌든 그쪽이 먼저 강원도의 중심이니까 가는데 이 활발함과 이 사람들의 관심도는 지금 원주에 거의 막 집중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인구가 또 저희가 많잖아요.
아, 그리고 수도권이랑 너무 가까운 게 그게
응. 아, 맞아요. 경기도 딱 붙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것 때문에 지금 이쪽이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마이너스라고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오히려 그게 플러스가 돼서 기존에도 사실 여기서 지금 경기도 서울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실 여주가 뜨면서 원주가 또 수혜를 받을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핫하죠. 그리고 원주가 사실 반곡동 기업도시에 두 개를 유치한 데는 또 원주가.
그치, 그치.
네, 그게 시너지 효과가 많을 거라고 저희도 생각은 하고 있어요.
원주가 되게 소재가 많은 게 기업 도시도 하나 있고 이제 혁신 도시도 있는데 문제는 되게 웃긴 게 혁신 도시는 자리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렸는데 기업 도시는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혁신도시도 있고.
그죠?
왜냐면 너무 저평가돼 있었으니까.
근데 저평가된 것도 저평가된 건데 그 주변에 단지 밀집도나 이런 게 봐도 딱 안정화되기 딱 좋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예. 근데 단점은 좀 학군 때문에 조금, 예, 많이들 무실동으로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초등학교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중학교가 하나이다 보니까 인구가 15,000세대 거의 육박하는데 고등학교는 아예 세워지지도 않은 상태고.
그건 좀 있지. 뭐 거기 그럼 중학교나 고등학교 세워질 그런
중학교는 일단은 개교했고요. 고등학교가 이제 아마 확정돼서 아마 개교할 거예요. 곧.
아, 고등학교가 확정되긴 했어요. 기업도시도?
네, 그럴 거예요. 그래서 곧 아마 개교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그쪽에 학군이 갖춰지면 또 이렇게 쫙 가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근데 다른 데는 지방은 또 원래 원도심이 개발이 되다가 이렇게 혁신도시나 기업도시나 이런 신도심들이 개발이 되면 원도심은 되게 낙후되거나 슬로우되는 경향이 되게 사실 있는데 무실동은 전혀
네, 네. 들이 조금, 예. 그쵸. 예.
예, 끄떡없죠.
<laughs> 어쨌든 뭔 투자를 하려면 우선 무실동 찍고 와야 된다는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laughs> 왜냐면 전체적으로 다 갖고 있어, 갖춰져서 그래요. 일단 학세권, 학교 가깝잖아요. 걸어서 다 가요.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맞아, 지방에서 그러기 쉽지 않은데.
예, 근데 무실동 같은 경우는 일단 초등학교가 4개고요. 중학교 3개, 고등학교 3개 있는 데가 흔치 않아요. 반곡동도 보시면 초등학교 2개예요. 버들초등학교, 예, 봉대초등학교, 그리고 옆에 반곡초등학교인데 혁신도시 바깥이잖아요.
음, 어. 그치, 여긴 바깥이지.
그죠? 예, 그런 부분이 좀 다르죠. 근데 저희는 그냥 옆에서 그냥 이쪽 무실초등학교, 만대초등학교, 솔샘초등학교, 삼육초등학교 이렇게 가까이에 다 초등학교가 포진돼 있어서, 예.
아, 저기 삼육도 학군으로는 나름 이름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상권이 항아리 상권이잖아요. 이렇게 밀집돼 있어요, 이쪽으로. 그러니까 다들 모여가지고 이쪽으로 하고, 그 봉화산 뒤쪽으로 공세권이기도 하죠.
맞아요.
이쪽에 지금 센트럴파크가 하면서 여기 한지 테마파크 뒤쪽으로 중앙공원이 되잖아요. 여기 저희 걸어서 10분 안에 다 가요.
아, 너무 좋다.
예, 그러니까 공세권, 학세권, 뭐 슬리퍼 신고 하는 슬세권까지 모든 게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AK 프라자가 유일하게 저희가 백화점이 하나 있잖아요. 저기도 걸어서 15분이면 가기 때문에.
원주가 좋은 게 가까워.
예, 그죠.
<laughs> 이동하는데 멀지 않아요.
예.
아, 저희 지금 얼마 전에 청주 갔다 왔는데 거기는 너무 멀어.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막 차 타고 20분, 30분은 가야 돼요.
맞아요. 가봤어요. 예.
아, 근데 원주는 여기 도보로도 이용 가능할.
예, 도보로 다 가능하니까.
이게 되게 알차게 들어있는 느낌?
예, 맞아요.
원주는?
맞아요. 예.
지방은 왜냐면 분산되어 있으면서 좀 약간 비어있는 느낌이 많은데 원주는 되게 알차게.
예, 예, 맞아요. 그리고 15분, 30분 내에 한 바퀴 돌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더 좋아요.
아니, 춘천도 똑같거든요.
예.
춘천은 똑같은데 춘천 조금 더 경사도가 있다고 해야 되나? 원주는 지금 기업도시 너무 지금 전세가 상승부터 지금 전세가 상승률 1위가 거의 저쪽 지정면 기업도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신축.
아, 신축이라도 이게 입지가 떨어지거나 주변에 인프라가 안 갖춰져 있으면 사람들이 이제 요새 젊은 사람들 불편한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신축 들어갔다가 오히려 그냥 준신축으로 나오는 분위기에 형성되는 분위기도 되게 많아요.
음,
천안 쪽도 약간 그렇거든요.
음, 어,
젊은 사람들이 신축 갔다가 너무 불편해. 그냥 나와서 가고.
음,
그리고 또 학군이 우선 애들을 하면 라이더를 하기 너무 힘드니까 차라리 학군 나와서 또 온다는 게 있는데 원주는 그게 이제 기업 도시 안에서도 해결이 되고 지금 반곡동도 해결되고 지금 무실동도 해결되고 그러니까 원주에서 지금 핫하다는 기업도시, 혁신도시, 무실동 세 개는 다 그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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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반곡동 같은 경우 지금 여기가 됐는데 최근에는 좀 위쪽에 이런 애들도 조금
같이, 예, 반곡 이편한이 가격이 계속 안 나갔어요. 이제 단지 세대수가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안 올랐었는데 드디어 이제 3억 8천 4억대로 가고 있죠.
전세는 그럼 얼마 맞추세요?
전세는 근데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예, 네.
전세 수요는 조금 덜한 편이구나. 아무래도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 밖에 있고. 근데 제가 얘인가? 그때 올 초에 3억
맞아요.
왜 찍었던 걸 아는데 제가 3억 2천짜리도 한번 브리핑 받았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 3억 8천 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3억 4천에 팔았어요, 저희가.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 얼마 안 되는 기간에?
왜냐면 이제 그건 것 같아요. 갭 메우기하고 키높이 하는 게 정말 손님들이 어떻게 그렇게 아는지 외부에서 여기가 좀 저평가돼 있다는 걸 어떻게 그렇게 알고 찾아오는지 저는 그게 더 신기해. 계속 찾아와. <laughs> 손님들이 계속 얘기하고 이게 여기가 상대적으로 싸지 않아요? 저렴하지 않아요? 여긴 왜요? 원인을 물어보고 그거를 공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물어보면 이제 얘기를 해드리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쪽으로 계속 도는 것 같아요.
강원도를 안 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 강원도에서 지금 제일 관심도는 원주고 또 메리트 있는 게 갭이 지금 서울 수도권 하려고 하면 진짜 웬만한 이런 입지 좋은 거 하려고 하면 신축하려고 하거나 준신축 하려고 해도 1억 밑으로는 상상할 수가 없거든.
그죠? 핫하죠? 네.
근데 지금 원주는 지금 막 이런 입지 좋은 애들을 지금 그 5천에 집어올 수 있다.
갭을 메꿀 수가 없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업도시도 지금 막 전세가가 올라서 지금 갭이 붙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
25평 같은 경우는 좀 급매물 사게 되면 전세 2억 2천, 2억에서 2억 2천 맞추고 한 2억 5, 6천에 사면 그런 거, 예, 그렇게, 예.
그 2, 3천에 지금 세팅이 되는 상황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또 지방 소도시들이 또 좋은 게 공시지가 1억 이하가 아직도 먹을 게 그렇게 남아있다는 거지.
많아요. 예. 전세가 없으니까 요즘 들어오더라고요.
아, 법인도?
예.
아, 여기 법인 전세 들어와요?
아, 들어오던데요?
아, 진짜?
예, 들어오던데.
여기는 어때요?
이쪽도 들어와요.
아, 지금 그럼 법인이
없으니까. 왜냐면 제가 최근에 3억을 법인 전세를 맞춘 거예요.
그러면 그 개인
보증보험만 가능하다 그러면 그냥 들어오시더라고요, 손님들이.
아, 다른 지역이랑 틀리네. 또 원주 공시지가 1억이야, 이쪽은.
예. 네. 처음에는 이제 다들 아무래도 이제 안 좋은 그게 있으니까 트라우마처럼, 예, 예, 그럼요.
이쪽 완전 컸잖아요, 사건이 또.
예. 근데 보증보험이 된다면 그냥 들어오시더라고요.
만 된다면? 아, 그러면 개인 명의 전세가랑 법인 전세가랑 똑같이 비슷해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차이 안 나고?
네.
어, 그럼 너무 좋다. 요새 법인 투자한다고 할 때
예. 근데 비율로 따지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70대 30으로 보면 되죠. 이제 법인으로는 좀 꺼리긴 하지만 이사는 가야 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는 거지.
투자자가 10명 정도 온다면 그 법인으로 한 3명이 들고 와서 전세를 지금 맞추는 분위기라는 거죠.
맞아요. 네. 가격대가 지금 많이 안 올라서 그렇지 않아도 저희 손님들한테 좀 얘기는 하고는 있거든요.
물건은 좀 있는 편이에요?
물건은 있어요.
그,
그나마 1억 500, 이제 전세가 9천에 나가니까.
아, 리모델링 쫙 해주고?
응, 9천 이렇게 나오니까 사실은 얼마 갭 안 하고도 광고 나온 거 저희도 이제 거래도 하지만 보면 너무 저렴하다. 인테리어에서 8천에 전세를 놓으셨어요, 그분들이.
그럼 풀피잖아요. 플러스 피.
예, 예,
아, 그게 가능했던 단지라는 거죠.
예.
근데 그게 언제였어요?
그게 작년.
작년?
네, 네.
2020년?
너무 아름다운 시기였네.
2020년도에 그나마 그래도 먹을 게 그때가 좀 많았죠.
여기는 어때요?
이쪽도 좋아요. 왜냐면 중고등학교 같이 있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같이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도 같이 봐요. 메인이죠. 왜냐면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기 때문에.
그러게 이렇게 입지적으로 봤을 때 사실 이쪽이 더 이렇게 크게 형성돼 있어서.
네. 그리고 공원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홈플러스 그 뒤로 들어오고 나서는 이쪽을 많이 찾았죠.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는 데다가.
역시 예.
반곡동 혁신도시 생기면서 조금 더. 그러니까 어쨌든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작년 올해 뭐 이제 거의 2019년도 저희가 12월, 11월 그때쯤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원주를.
투자자들이 꾸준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꾸준해, 꾸준해.
맞아요. 저기 무실동의 무실주공 3단지 같은 경우도 1억 3천, 그러니까 저희가 전세가하고 매매가 비율이 아주 높아요. 이게 갭이 솔직히 2, 3천이면, 그러니까 다른 데 2억짜리 하나 사느니 2천 갭으로 10개 사두면 10개잖아요. 근데 그거를 2억에 팔고 가시더라니까요. 근데 이제 그거를 못 참고 결국에는 투자도 기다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중간에 한 3, 4천 먹고 가신 분도 있고, 그럼 10개면 벌써 얼마야? 3억, 4억이에요.
아, 근데 제가 좀 약간 저는 투자 원칙이 한 단지에 여러 개는 안 한다.
응.
약간 여러 리스크 분산해야 된다.
<laughs> 응.
약간 그런 건데. 근데 그것도 약간 입지나 정말 그 단지의 탄탄함에 따라 좀 틀린 것 같아요.
응.
왜냐면 원주 무실동에 약간 저쪽 특히 시청 끼고 있는 이런 이쪽 근데 사실 그것도 조금 설명을 해주실 게 시청 쪽 그 구역이랑 여기 세영 리첼 구역이랑 좀 약간 또 느낌이 좀 있잖아요.
완전 좋. 네.
차이가.
틀리죠. 일단 세영 1, 2차나 우미린 같은 경우는 준신축이잖아요. 준신축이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구축이고, 오래된 거에 조금 목말라 있는 분, 새 거에 목말라 있는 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시는 거지. 네.
최근에 그래가지고 여기 원주 역세권 개발부터 해가지고 세영 리첼이 수혜를 많이 받지 않았나요?
많이 받았죠. 왜냐면 일단은 이 신축 쪽, 준신축 쪽을 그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이 대장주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주에서는 사실 세영 2차, 1, 2차가 그냥 그런 그냥 생각을 했는데 외부에서 와서 2019년도부터 사들인 게 세영 1, 2차였어요.
얘네가 제일 먼저 움직이긴 했죠.
우미린.
그렇게 봤을 때.
예, 왜냐면 새 거라서.
새 거라서.
왜냐면 신축이 사실 무실동 이렇게 보시면 얘네밖에 없었어요.
맞아, 맞아.
2014년, 15년도에 입주가. 근데 여기는 다 언제 2001년도, 2010년도, 2009년도, 2005년도 뭐 이런 아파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10년 동안 한 아파트에 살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뭐 지하철장이나 뭐 이런 부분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실동에서는 움직여야 되는데 어디로 갈 것이냐, 그거에 대한 숙제가 있겠죠.
맞아, 맞아. 그래서 준신축으로 해가지고 리첼이 진짜 작년 대비 한 1억 넘게 오르지 않았나요?
1억 넘게 올랐죠. 왜냐면 제가 2019년도 겨울에 2억 6, 7천에 팔았어요. 네.
지금은 얼마 정도에?
지금 최근에 제가 4억 5천, 4억 4, 4, 예, 4억 1천, 4억 1천에서부터 4억 5천까지 다양하게 팔았으니까.
4억 5천? 그러면 뭐 1억 5천, 2억, 2억까지 오른 거네요. 근데 한때 세종리첼이 좀 약간 전세 맞추기 좀 어려웠다고 하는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물량들이 많았을 때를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기업도시랑 똑같은 거예요.
아,
이제 물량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골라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고, 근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데 가겠죠. 같은 새 아파트인데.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랬는데 이제 똑같아요. 여기도 투자자들이. <laughs> 투자자, 예.
투자자의 사랑을 많이 받았구나.
예, 가장 수혜를 받은 지역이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투자자들이 왔을 땐 좀 진짜 새 아파트가 메리트 있게 보이고 전세 맞추기도 편해 보이고, 그리고 또 이쪽에 또 가격도 있으니까 또 학군도 생각하고 요거 학원가 생각하고 이러신 분들도 그런 걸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기업도시 입주할 때 무실동 역량은 어땠어요?
그때 전체적으로 초토화였죠.
저도 <laughs>
왜냐면 그때 이제 만약 여기 있던 분들이 기업도시를 분양을 받았는데 안 팔렸잖아요.
아직 안 팔렸지.
안 팔리니까 손해보고 팔 수는 없으니까 이제 버텨야 되잖아요, 그분들이. 그러니까 대출받고 뭐하고 뭐 난리가 났었죠, 그때. 여기 전세 빼야 되는데 여기도 전세는 안 빠지죠.
여기 전세 얼마까지 빠졌었어요?
저희가 2년 전에 1억 5천, 34평이.
34평 어떤 아파트 기준으로?
요진 아파트.
요진 아파트 기준으로? 아, 여기 뭐 지금 2억 5천인데 1억 5천, 그럼 1억이 받았다는 거네요.
지금 2억 5천이에요. 네.
지방에서 전세가 1억 빠지기 진짜 쉽지 않은데.
쉽지 않아요. 네.
아, 진짜 힘들었겠다. 아,
그때는 정말 그 조율해 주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그, <laughs>
임차인하고 임대인하고. 세입자들은 나가야 되고, 임대인 같은 경우는 이제 빼줘야 되는데 빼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1억을, 어.
돈이 어디 있어.
그니까.
다들 그냥 대출도 안 나온 시기였어요. 다주택자들 대출 막고 막 이랬을 때였으니까. 그러니까 더 힘든 거지. 그러니까 손님들이 와서 진짜 울고 불고 진짜 제발 이거 어떻게 좀 해달라고 얘기하고,
그, 울고불고 하면 진짜 사장님 되게 힘들으셨겠다.
예, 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방법 찾아달라고. 그거를 다 한 거죠. 이제 임차인은 뭐 예를 들면 그쪽에 일단 대출을 받아라. 대출 이자를 주인한테 달라고 하자. 뭐 달라고 이제 얘기하고 해달라. 뭐 이러면 이제 조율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세입자 전세를 활용하는 걸로.
예, 예.
그 전세가가 한 1억 정도 받았으면 매매가는 얼마나 늘렸어요, 그때도?
이쪽에 매매가도 많이 떨어졌죠.
네, 요즘 기준으로.
거의 그때가 2억대 정도?
지금은,
지금은 3억 정도 하죠.
그러니까, 아, 매매가나 전세가나 비슷하게 1억씩 빠졌었네요.
네, 그렇죠.